뉴욕 증시가 소폭 상승한 가운데 이번 주는 물가지표에 주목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하락에 대한 포인트가 조금 진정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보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투자 심리가 많이 살아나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걱정거리가 됐었던 경기 침체의 우려감을 지울 수 있는 게 물가지표. 즉, 경기 침체 우려감이 있었지만 뭐 소비나 이런 것들 나쁘지 않다, 물가도 안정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또 투자 심리가 크게 살아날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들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고요. 증시가 폭락했었던 시점에서부터 빚투, 즉 빚내서 투자한 물량들이 많이 청산됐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제 이 신용 잔고라든지 또는 반대매매 규모가 크게, 신용은 줄고 반대매매 규모는 늘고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원하지 않게 손해를 좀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빚투 물량이 줄어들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연기금들이 증시 수비수로 변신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연기금들이 최근 들어서면서 이제 계속 매수가 좀 들어왔죠. 이번 주에 주가가 폭락하고 나서 매수 전환이 되는 모습이 좀 나타났는데, 얘네들이 정말로 시장을 방어해주기 위한 자금을 투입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단기적 패턴을 노리고 들어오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이제 매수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주가 떨어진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 일정 규모의 그 비중을 맞춰야 되기 때문일 수도 있는데, 이 부분들 같이 알아보도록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오늘은 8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자, 이번 주는 우리가 일주일 중에서 하루가 좀 짧죠. 네, 15일 광복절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약간 변동성을 좀 줄이는 형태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난주는 만기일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약간은 어수선하게 끝났어요. 일단은 지난주 월요일 날 주가가 크게 폭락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치고 올라가면서 이제 약간은 좀 시원찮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죠. 이 반등 포인트가 조금 약했었는데, 이제 만기일도 지나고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중요한 경제지표들도 있지만 긍정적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상승해 줄 수 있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번 주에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PPI와 CPI다. PPI 지표가 바로 먼저 발표됩니다. 월요일날 발표되고, 월요일 저녁 우리나라로 치면 화요일이죠. 네, 그 다음에 CPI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 치면은 이제 수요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지표는요, 경기 둔화에 대한 어떤 지표를 딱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경기 둔화를 막기 위해서 연준이 빅 컷을 단행을 해야 되느냐, 0.5% 까는 거예요. 그래서 빅 컷을 단행해야 되느냐 아니냐 이런 쪽으로 논란이 많은 가운데 만약에 물가지표가 떨어지게 된다라면 네, 금리를 크게 내릴 이유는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즉 물가가 안정화되는 상황으로 넘어가게 되면 일단은 현재 시점으로는 네, 0.5까지는 가지 않고 0.25로 그냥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좀 됩니다. 자, 물론 이제 연준 인사들은 이번 주에도 뭐 발표를 하겠습니다만 지난주 같은 경우는 네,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을 아직 열어놔야 된다, 뭐 이런 미친 소리 하는 놈도 아직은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의 의견들이 조금 더 바뀌기 전까지는 조금 더 이제 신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 판단이 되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PPI와 CPI 지표요. 이게 주 초반에 발표가 되는데 일단 기대감은 있어요. 이제 경제지표 발표에 대한 내용들 좀 보겠습니다만, 지표상의 내용들이 이번 주는 중요한 게 PPI, CPI, 소매 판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 모두가 전부 다 개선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게 좋게 발표가 돼버리게 되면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가 뭐 한풀 꺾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증권사나 이제 투자 리서치 센터 뭐 이런 쪽에서 내오는 내용들 보면 경기 침체 우려가 너무 심했다, 너무 과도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거 이렇게까지 떨어질 만큼 그렇게 우려스러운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 반영되기 시작하면 조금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근데 주가 상황은요, 일단은 약간 조정이 좀 필요로 하는 그런 단계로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 지금을 dead cat bound, 즉 bounce? Dead cat bounce입니까? 바운드입니까? 아무튼 네, 그 아래쪽에서 튀어 올라오는, 그냥 이게 dead cat bounce니 뭐니 이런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기술적 반등, 네, 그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예, 저점 때까지 많이 쏟아졌기 때문에 단기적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형태의 느낌일 수도 있다, 이렇게 전망들은 하고 있습니다. 자, 경제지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경제지표 보시면 일단은 화요일날 저녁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화요일날 저녁. 네, 요게 이제 그 코어 핵심 PPI, 그 다음에 PPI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핵심 PPI 지표는 조금 둔화가 됩니다. 네, 뭐 핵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에너지 쪽 이쪽을 빼는 것을 이제 핵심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조금은 이제 이 PPI 지표가 떨어졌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물가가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 생산자 물가 지표거든요. PPI가. 생산자 물가 지표는 생산자들이 느끼는 어떤 물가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을 사들일 때 느끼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좀 떨어졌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0.4에서 0.2 정도로 떨어질 것이다, 또는 뭐 비슷할 것이다 정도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지난달 수치와는 비슷할 것이고, 네, 핵심 PPI는 조금 떨어질 것이다, 이게 전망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네, 생산자 물가 떨어지게 되면 중장기적으로는 소비자 물가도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발표가 되는 게 이제 수요일 날, 네, 오후에 발표되는 거죠. 우리나라 치면은, 네, 수요일 날 오후에 발표되는 이 핵심 PPI, 요거는 조금 증가했어요. 0.1에서 0.2로 조금 증가하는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PPI Y/Y죠. 그러니까 그 전년 대비 PPI 증가 폭인데 요게 3.0에서 3.0 그대로 유지될 것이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요, 2%대 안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실업률 같은 경우도 그 포지션을 조금 변화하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 CPI 같은 경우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지표가 오히려 2% 안쪽에 들어가 버리게 된다라면, 네, 부담 없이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목요일날, 네, 우리는 광복절 휴일이지만 목요일날 저녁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저녁 9시 30분, 10시 정도에 발표가 되는데 소매 판매입니다. 소매 판매. 이 소매 판매가 늘어납니다. 지금 0%대에서 0.4 정도로 증가한다. 즉, 이 소매 판매가 증가했다는 것은 그만큼 소비를 많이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물가도 약간 안정화되는 느낌에다가 소비가 늘어난다. 경기 침체 없어요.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는 23만 3천 건에서 23만 5천 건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는 상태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지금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뭐 인플레이션 예상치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 보면 전반적으로 이제 2% 안쪽으로 훅 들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내 생각에서는 이번 주 내내 경제지표에 대한 어떤 잔잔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 없어 라는 부분 때문에 떨어진 부분을 회복시키기 위한 움직임으로 연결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국내 증시는 약간 경계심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이 미국발 아래 공포가 단기간 주식시장에 급락하는 패닉 셀을 일으킬 가능성, 즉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많이 낮아졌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그 AI 관련한 부분에서의 계속 부담감 가지고 있는 부분이 좀 있다. 이 수익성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뭐가 있느냐, 이제 9월달, 10월달 요쯤에나 이제 빅 이벤트들이 있다. 그리고 근데 가장 큰 빅 이벤트는 엔비디아 실적 아닙니까? 8월 28일, 네, 이번 달 말에 발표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네, AI가 팍 튀어나간다기보다는 일정 구간을 좀 유지하면서 좀 눈치를 보는 흐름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AI 쪽에서 움직임들이 약간 상승 쪽이 둔화가 된다면 이쪽에 집중되어 있던 쪽 말고 그 주변에 그 재료들이 있잖아요. 뭐 방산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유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 좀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금과 관련된 부분 있을 수 있겠고요. 또는 뭐 조선, 뭐 우리나라 치면 조선, 뭐 바이오 이런 쪽으로 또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 이제 대체적으로 대형주들은 조금 쉬고 다른 것들이 올라가고 뭐 이런 상황이 나타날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수 포인트는 많이 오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는 겁니다. 2500을 하단 포인트를 잡고요. 2620 정도로 네, 지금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2620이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기관 쪽에서는 네, 액션을 크게 취하기가 어렵다. 왜냐면 지난 주말에 마무리된 게 2580인가요? 2590 근처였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하단 포인트가 좀 우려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단 포인트가 좀 제한적이죠. 그러면 금융투자가 사실은 이제부터는 매수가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조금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SK증권 같은 경우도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 침체에 따른 어떤 주가 하락이 아니라 네, 성장률의 약간 둔화 이런 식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어서 지금은 오히려 이제 매수 기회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뭐 매수 기회가 될지 안 될지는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주가 상승이나 전망치 같은 경우는 여전히 우상향 쪽으로 보고 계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지금 같은 시점에서 경기 침체가 나와서 다시 떨어진다는 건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경제지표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고 이런 부분이 많이 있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게까지 해석할 필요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지표상에 대한 내용들은 우리가 걱정하는 것만큼 그렇게 우려스럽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일단 보합 출발을 좀 하게 되겠죠. 보합 수준을 좀 보여주고 있을 테지만 일단 기대감들이 좀 작용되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이번 주는 무난하게 상승세 잘 이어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야기 볼까요? 네, 폭락장 공포에 빚투부터 청산된다. 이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이 폭락이거든요. 급락. 어떻게 손쓸 수 있는 상황이 없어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진 만큼 그냥 바로 칼처럼 잘라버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굉장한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신용잔고가 17조 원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최저치로 떨어졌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야, 이 정도면은 네, 엄청나게 이번에 정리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이놈들이 이 신용잔고 이렇게 보고 있다가 털자 해가지고 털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이놈들이 또 영악한 게 뭐냐, 뭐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매도를 많이 때려가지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프로그램을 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매도 치면서 주가를 끄집어 내리면서 네, 프로그램이 작동하게끔 발동시켜가지고 주가를 떨어뜨리는 모습이 좀 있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돼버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완전히 속수무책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 대차잔고나 이런 네, 신용잔고가 많이 줄어든 종목들이 많이 발생되었다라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일단 20조 원을 돌파했던 신용잔고는 지금 17조 원까지 떨어지게 되니까 시장 규모에 비해서 네, 일단 또 적당한 수준까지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제 또 뭐 마이너스 통장 해가지고 막 현금 확보해가지고 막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다고는 하던데, 신용잔고가 웬만하면 좀 많이 늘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빚투 같은 경우는요, 늘어나고 쌓이면 반드시 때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또 언제 그랬나 올라가죠. 이렇게 되면 팔려버린 사람들, 즉 털린 사람들만 굉장히 좀 네, 짜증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반대매매도 많이 커졌다고 그러죠. 증시 급락에 대한 여파로 인해서 반대매매 규모도 급격히 커졌다. 지난주 월요일이죠. 폭락 당일인 지난 5일에는 76억 정도 수준이었는데, 당연하지. 그날은 반대매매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 다음날부터 엄청 커지겠죠? <laughs> 그 다음날은 433억으로 6배 가까이 늘었다. 와. 네, 그만큼 많이 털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도 아마 반대매매가 또 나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뭐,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이 증거금을 더 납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그냥 증거금 부족 떨어지게 되면 반대매매 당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당하기 싫어가지고 미리 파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어쨌든 매도가 나오는 것은 맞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반등하면서도 이제 반대매매가 나왔는데, 7일날, 네, 그러니까 5일날은 76억 정도 반대매매였는데, 6일날은 433억, 7일날은 214억, 그 다음에 8일날에는 130억까지, 네, 이제 떨어져서 반대매매는 이제 어느 정도 끝난 것 같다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반대매매는 이제 더 나올 것 같아 보이진 않고요. 이제 또 신용을 써서 막 들어오거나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기는 한데, 당분간은 좀 몸 살리려고 하는 모습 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증시 대기자금 같은 경우도 많이 좀 빠져나간 듯한 느낌이 좀 있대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투자에 대한 어떤 확신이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조심해서 보자, 살살 가자, 네, 좀 지켜보고 가자, 이런 식의 약간 관망세가 더 우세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 보여지기도 합니다. 물론 이때를 기회를 삼아서 열심히 또 매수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너무 무리한 매매는 어떤 시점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회가 있어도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 천천히 매수하면서 모아가시면 네, 좋은 기회를 잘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자, 세 번째 이야기 보도록 할게요. 연기금. 그동안 우리가 연기금을 굉장히 많이 욕했잖아요. 연기금 이슈 뭐 이렇게 욕했었는데, 지금 증시 수비수로 변신을 했답니다. 포지션이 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했었는데 지난 5일 이후, 즉 급락이 크게 떨어진 서킷 브레이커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고 이 기간 동안에 5천억에 달하는 순매수 규모를 자랑하고 있다. 연기금이 5천억 이상 매수한 적은 <laughs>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뭐 계속 상승할 때도 뭐 팔아먹고 계속 털어먹는 그런 애들인데 연기금이 이렇게 사들였다는 것은 와, 시장이 이제 지지가 이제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진짜 바닥 나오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얘기까지도 나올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기금의 순매수 상위 10개 종목 살펴보니까 이 중에서 4개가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ETF였다. 즉 지수가 상승할 거다라고 베팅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종목 같은 경우는 네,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쪽으로 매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 연기금의 매수가 들어오는 것은 나쁜 소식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외국인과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형주, 특히 이제 시중 상위 종목에 집중하는 부분이 있어서 지수를 방어해주는 역할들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연기금의 매수가 일단은 아직까지는 금액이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들이 들어와 있다라는 것은 그래도 투자 심리를 좀 개선시켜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증권가에서는 연기금이 개인 투자자들과 함께 급락장에서 지수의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급락장에서는 이 지수 포인트가 있으면 그 개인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오죠. 그러니까 막 팔리는 개인 투자자가 많아서 그렇지 실제로 사고 있는 개인 투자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흐름은 일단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문제시 될 만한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연기금 쪽에서 매수를 좀 해주게 되면 긍정적이긴 한데, 이 연기금의 매수 포인트가 이 방어냐 아니면 지들만의 어떤 포인트냐 이런 걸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기금이 방어를 하는 이유가 그 원래 얘네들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주식의 비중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니까 이 주식의 비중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주가 폭락해버리니까 비중이 내려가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상황을 채우기 위해서 매수가 들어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매수를 위한 매수가 아니라 지네들의 어떤 이 포지션을 그 만들기 위한, 갖추기 위한 그런 형태의 매수였을 수도 있다. 그러면은 이 매수가 계속 가진 않죠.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오면 매수가 또 뚝 끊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형태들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연기금들이 일단 네, 매수를 해줬다는 것은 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주가가 더 내릴 만한 이유는 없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주가가 뭐 크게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연기금의 매도가 나올 이유도 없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뭐 수급상의 어떤 부담감이나 이런 것들은 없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무튼 기관이 좀 들어와줘서 방어를 해주고 여기서 외국인들이 좀 받아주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외국인들 수급이 조금 약하긴 했는데 만기일 지나고 지난주 주말 되면서 조금씩 이제 회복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이슈가 없는 이 상태에서 이번 주 지표 기대감 이렇게 가지고 간다면, 또 미국 증시 상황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잖아요. 아침 시장에서는 조금 애매했다가 후반부 가면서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기대감을 가지고 올려놨다라고 볼 수 있어서 네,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으로 갈 것 같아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악의 시기가 끝났다. 네, 바닥이다. 이제는 올라가는 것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불안 요소도 남아있지만 그렇게까지 나쁠 것 같지는 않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이야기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번 주는 물가지표에만 주목하시면 됩니다. 다른 거 중요한 거 없어요. 그래서 물가지표 보시고 이 물가지표가 다행히 긍정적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증시는 크게 오르긴 어려워도 서서히 상승할 것이다 전망됩니다. 폭락장에서는 빚투부터 청산하고 있다. 빚내서 투자하는 것은 언제나 변동성 장세가 될 때 부담을 겪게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네, 각별히 좀 주의하셔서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연기금이 증시 수비수로 변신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은 좀 봐야 되긴 합니다만은 네, 이대로 계속 유지만 해준다면 또는 매도가 나오지만 않는다면 그래도 증시에는 도움이 좀 될 것 같다 보여지긴 하네요. 아직까지는 미덥지는 않습니다. 네. 책 한 꼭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24페이지 볼게요. 배가 가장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곳은 항구일 것이다. 그런데 그게 배의 존재는 아니지 않겠는가? 원금 손실이 두려워서 돈을 안전한 은행에만 넣어둔다면 어떻게 될까? 원금은 지켜낼지 모르겠지만 당신은 부자가 될 수 없을 것이다. 투자는 위험한 항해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수많은 기회를 제공해준다. 출렁출렁하죠? 네, 출렁출렁합니다. 주식 투자하면서도 계속 출렁거리고 올랐다 내렸다 뭐 난리가 아닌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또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돈은 가만히 놔둔다고 해서 불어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리스크에 노출도 좀 시키면서도 네, 현명한 투자를 해나가게 되면 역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하나의 길을 열어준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자, 그 부자로 되는 길 오늘도 한번 열어보자고요. 조금 이따가 9시부터 무료 방송 진행됩니다. 9시 무방에 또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조금 이따가 네, 아침 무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아주 좋은 네, 그런 한 주의 출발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